빈티지 시계들을 가지고 본인의 해석을 가지고 접근을 해서 또 다른 작품을 만들어냈다는 거? 저에게는 이제 시간이 구속되는 게 아닌 거죠. Timeless. 오케이? <laughs>
브라이트룸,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또 다른 주얼리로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시나요? 킨더가튼 <laughs> 제품입니다. 킨더가튼 제품은 제가 이렇게 새로 구매한 제품이 있어서 언박싱과 소장품을 같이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브라이트룸,
이 킨더가튼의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이고요. 이 브랜드는 이제 빈티지 감성들을 현대적으로 해석을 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모던 빈티지를 표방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킨더가튼은 이 디자이너 두 분의 이니셜이 합쳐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배경이 베를린에서 이제 뭔가 디자인 공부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베를린을 백그라운드로 해서 독일어로 가든이죠. Garten. 약간 그 conceptual한 되게 브랜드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선정한 그런 뮤즈가 있어요. 20년대 모던걸의 대표이죠. 루이스 브룩스? 그분을 상징적인 뮤즈로 정해서 굉장히 미니멀한 빈티지를 추구하는 그런 모던 걸에게 어울리는, 그쵸?
브라이트룸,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올해 6월에 구매한 제품인데 아직까지 <laughs> 언박싱을 못했어요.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언박싱을 엄청 엄청 참다가 드디어 언박싱을 합니다. 이렇게 8월에 언박싱을 하게 되네요. <laughs> 이렇게 이런 포장에도 약간 그 킨더가튼의 감성이 굉장히 묻어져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도 이런 패키징도 이렇게 뭔가 빈티지의 감성들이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열면 짠! 킨더가튼! 그러니까 미니멀한 빈티지를 추구하는 브랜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미니멀하죠? <laughs> 여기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요 포장실을 이렇게 풀르면 이렇게 테이핑이 돼 있어요. 이 테이핑도 저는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포장들. 그래서 온라인에서 저는 다 구매를 한 제품들인데 온라인으로 구매를 할 때는 이 구매하는 사람도 그렇지만 판매하시는 분들도 이게 온전하게 전달이 안 되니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 대표님은 제가 상담할 때마다 느끼는데 정말 섬세하시고 꼼꼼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구매했던 것과 관련해서 저의 그런 성향이라던가 취향이라던가 제가 인스타를 하고 있으면은 그 인스타에서 저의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또 추천을 되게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이런 블랙 포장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에도 이렇게 반짝반짝한 실로 포장이 한 번 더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또 열면은 이번에 더 예뻐진 것 같네요. 이게 이렇게만 그냥 묶어놓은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이런 것도 다 작업해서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열면은 이렇게 제가 구매한 것들이 다 timeless bangle이거든요. 이 timeless bangle 시리즈들이 있는데 이게 시즌별로 약간씩 달라요. 요런 벨벳 소재로 된 것들도 있고, 저는 요런 메탈 같은 시계 형식의 bangle들을 다 구매를 한 거여가지고 이제 어떻게 관리하는지 관련해가지고 안내문도 같이 동봉이 돼 있습니다.
브라이트룸,
이제 제품을 열어볼게요. 아, 이걸 얼마나 열고 싶었는지 정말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죠? 실버 제품입니다. 이런 메탈이죠. 메탈인데 실버 톤으로 이번에는 구매를 했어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들이 기본적으로 약간 골드 감성이 골드골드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실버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진짜 예쁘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봐봐요. 보이시나요? 요것도 이렇게 글라스예요. 요 글라스고 얘가 사실 원래는 시계였던 아이인 거죠. 시계였던 아이인데 제가 구매하는 timeless bangle 시리즈는 시간이 더 이상 흐르지 않는 시계들을 그냥 멈춰있는 대로 두는 게 아니라 새로 태어나게 하는 거죠. 더 이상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그런 시계인 거죠. 무슨 <laughs> 말씀이신지 알겠나요? 저는 이 의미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뭔가 내가 시간에서 벗어난 그런 느낌?
브라이트룸,
보시다시피 이 아이는 이렇게 실버톤이고요. 이 형태가 오발형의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실버이기 때문에 깔끔하고 시원한 느낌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진짜 시계예요. 보면은 딱 마감이 차는 것도 그쵸? 딱 시계로 이렇게 똑딱 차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보이는 게 예쁘기 때문에 제 팔 둘레 사이즈에 맞춰서 최대한 요거를 줄여서 주신 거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12만 9,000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브라이트룸,
이 아이는 다른 그런 처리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깨끗하게 만드는 그런 작업들은 물론 진행이 돼서 지금 보시면은 약간 질감이 있는 아이지만 이 반짝거림이 느껴지시나요? 이 메탈릭한 이 느낌이? 따로 도금 처리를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시계줄 원래 자체에다가 깨끗하게 하는 그런 작업들만 한 거고, 뭐 여기에 다시 도금을 입히지는 않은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 만드는 취지는 원래 이런 있는 제품을 그대로 아름다움을 가져가자 이런 걸로 저는 이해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진짜 있는 그대로의 제품들을 했는데, 현재는 도금이 가능한 제품들은 컬러를 이제 골드나 실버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골드랑 실버 중에 도금을 제가 선택해서, 물론 도금비가 추가가 되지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던 거예요. 근데 저는 이왕이면 약간 본연의 그런 오리지널 아름다움?
가져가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실버 톤을 원하기도 했고 해서 제가 이걸 도금을 하지 않고도 컨디션이 좋을까요? 라는 거를 굉장히 <laughs> 여쭤봤는데 오리지널 그대로 쓰는 거를 이제 그 대표님도 추천을 주셔가지고 제가 도금을 하지 않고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브라이트룸.
그 다음에는 제가 먼저 구매했던 두 가지들을 소개를 드릴게요. 얘는 보시다시피 leather bangle입니다. 레더. 가죽이고요. 이렇게 블랙 레더로 이렇게 줄이 되어 있고, 이 프레임 자체는 골드고 사각 형태의 bangle이에요. 되게 귀엽죠? <laughs> 얘도 이렇게 시계 대신에 이제 유리 글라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되게 노멀하지만 이 쉐입에서 주는 그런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약간 그런 슬랙스 같은 거 입거나 자켓들 입을 때 많이 찾던 제품이에요. 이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제가 여행 갈 때도 챙겨서 가지고 갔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 하고 있으면은 꼭 물어봐요, 사람들이 이거 뭐냐고. 시계인데 시계인가? 뭐지, 팔찌인가? 막 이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되게 이거 아이디어가 되게 좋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차면 예쁘잖아요? 근데 얘는 요것만 해서 예쁜 게 아니라 실팔찌랑 이렇게 같이 레이어링 하면은 더 예쁘더라고요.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약간 이런 여리여리한 느낌이 같이 가잖아요. 제가 너무 짧게 맸나? <laughs> 요렇게 요게 진짜 하나가 있고 없고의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약간 그날 룩에 따라서 얘를 추가하고 안 하고 그거를 결정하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는 10만 8,000원. 그러니까 제가 이걸 구입을 했던 때가 벌써 2년 전이네요. 18년 1월?
브라이트룸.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오늘의 마지막 제품입니다. 이렇게 둥글둥글한 아이죠. 둥글둥글해요. 되게 귀엽죠? 스트랩 부분이 똑같이 메탈인데 약간 꽃잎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안전고리가 있고 굉장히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죠. 얘는 그리고 투톤이에요. 그래서 골드랑 실버가 믹스돼가지고 이런 골드 제품이랑 같이 착용을 해도 되고 이렇게 실버랑 같이 해도 예뻐요. 얘도 착용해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둥근 쉐입이어가지고 조금 더 뭐랄까 그런 feminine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오히려 그런 청바지에 흰 셔츠? 이런 거 입었을 때 이렇게 같이 해주면은 그런 느낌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얘가 가지고 있는 그런 feminine한 느낌이 그런 청바지에 뭐 흰 티라던가 흰 셔츠 입었을 때 얘가 딱 같이 되면은 저는 그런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보시면은 굉장히 제 팔목에 비해서 둘레가 크게 제작을 했어요. 왜냐면 얘는 이 스트랩이 되게 특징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그냥 제가 이렇게 찰 때 얘가 막 다니다가 막 이렇게 돌아가도 너무 예쁜 아이여서 이게 약간 이런 돌아가는 느낌으로 찰 수 있도록 일부러 얘는 한 2cm 정도의 여유를 두고 제작을 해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89,000원에 구입을 했어요. 2년 전에 이 아이도.
브라이트룸.
이렇게 다 똑같이 timeless 시리즈이지만 각자가 다 너무 다르게 생겼잖아요. 특징도 너무너무 다르고. 그래서 아마 여기 매장에 가서 보시면은 더 온라인보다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은 디자인이 딱 한 가지씩만 존재하기 때문에 이게 사라지면 없어요. 똑같은 건 없는 굉장히 유니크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빈티지의 그런 감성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현대적인 해석이 들어갔기 때문에 또 이런 디자인적인 가치가 또 있는 주얼리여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렸어요. 지금까지 킨더가튼 타임리스 뱅글을 소개드렸던 고브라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아참! 다음엔 빈티지를 재해석한 목걸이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every day.